자, 함수의 극한의 성질 보시면은 두 함수 에프엑스라는 것과 지엑스라는 것이 x 값이 a와 다른 값을 가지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각각이 수렴하면, 자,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 이 각각이라는 것이 이렇게 수렴한다라고 했을 때가 기본 포인트입니다. 자, 각각 수렴한다고 했을 때, 즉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성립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수렴하면은 상수배에 되어 있는 거는 어떻게? 상수배, 수렴값에다가 상수배를 곱해주면 된다는 뜻이고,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가 있으면은 각각들을 수렴값끼리 곱하고, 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면 되는데 분모는 당연히 영이 안 된다. 이런 것은 전제를 깔아야 되겠지요. 자, 여기서 극한의 성질은 극한값이 존재할 때만 성립한다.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죠. 앞에서 내가 표시해 줬던 거. 자, 증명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과정을 넘어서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참고 x는 a뿐만 아니라 우극한, 좌극한, 무한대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 갈 때에도 똑같이 수렴한다면 전부 다 성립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딜 가도 상관없어요. 자, 해설 보면 참고로 이런 식으로 적어놓은 것이고, 결국 다 참고. 자, 얘의 극한값과 얘의 극한값과 얘의 극한값을 더하면은 전체적인 극한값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그냥 한번 쭉 훑어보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 자, 보기 일 번을 본다면, 자, 에프엑스가 수렴하고 있고 지엑스도 수렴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삼 곱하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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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렴한다는 게 다 똑같은 상태지요. 그래서 삼 곱하기 F가 수렴하는 거, 이 곱하기 G가 수렴하는 거, 그래서 뭐 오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뜻이 될 것이고, 얘도 어, G가 수렴하는 거 분의 F가 수렴하는 거에 두 배, G가 수렴하는 거에 세 배, 그래서 뭐 삼이다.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 된다라는 뜻이에요. 뭐 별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한 개씩 해 나가면 돼요. 자, 에프엑스는 저거, 지엑스는 저거. 각각 극한값을 곱한 것을 다음과 같이 잘못 계산하였다. 자, F라고 하는 것은 x가 일로 갈 때 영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요. 어이씨.
어이씨, 안 바뀌노. F라고 하는 것은 일로 가까이 가면 영이다 하면 됩니다. 근데 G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일로 가까이 간다는 것이 분모가 영이 된다라는 거야. 분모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뜻은 숫자가 굉장히 양수로서 굉장히 커지는 무한대가 되거나 음수로서 숫자가 굉장히 작아지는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발산. 그래서 수렴하는 것과 발산하는 것이 있는데 한꺼번에 썼다. 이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뜻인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녀석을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그죠? 따라서 이런 거는 뭐 뭐라 해야 되노? 뭐 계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맞겠지요. 그래서 영에 가까이 가는 거랑 무한대로 가까이 가는 거 또는 영에 가까이 가는 거 곱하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이 영 곱하기 무한대라는 것은 상황에 따라 값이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 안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알 수 없다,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보기 삼 번을 보시면은 자, 에프엑스라는 것이 있는데 요런 녀석이 수렴을 한대. 이 꼴이라는 것이 수렴을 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걸 써먹어서는 안 되고 이 녀석을 그대로 있는 대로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저런 모양을 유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을 분자 분모에 x로 나눠 가지고 <clears throat> 일 빼기 x분의 에프엑스 분의 일 더하기 x분의 에프엑스라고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 주면은 <clears throat> 바뀌었네 이제. 그래 주면은 자, 이 부분 x에 관계없이 무조건 일로 고정이 됩니다. 요것도 x에 관계없이 일로 고정이 되니까 수렴한다. 요 녀석은 위에 삼으로 수렴한다 돼 있으니까 수렴, 얘도 수렴. 각각의 항들이 전부 다 수렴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수렴값을 그대로 써먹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수렴값을 가진다. 얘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x로 나눠서 영으로 갑니다. 그럼 삼 엑스 빼기 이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분의 어, 이 엑스 더하기 삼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자, 그럼 여기서 영으로 수렴하고 있다. x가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수렴하고 있다. 그 다음 얘는 일로 수렴하니까 곱하기 이 했을 때, 아, 삼으로 수렴하니까 곱하기 이 했을 때 육이 될 것이고, 삼으로 수렴하니까 요거 때문에 구가 될 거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전부 다 수렴하고 있지. 그러니까 얘는 영 빼기 육분의 영 더하기 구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 다음 거 내용을 또 보시면은 <clears throat> 극한의 대소관계라는 것이 있어요. 극한의 대소관계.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렴할 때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요. 수렴을 할 때. 자, A에 가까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이 성립이 된다. 에프엑스보다는 지엑스가 항상 크거나 같대요. 그렇다면 극한값도 항상 크거나 같다. 언제? 수렴할 때. 수렴할 때. 그리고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더 크다라고 그랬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는 것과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라는 것이 있다면은 얘가 지엑스 쪽이 항상 크거나 같다. 등호가 들어간다는 뜻인 거예요. 대표적인 예를 살짝 들어보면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일 빼기 x분의 일, 지엑스라고 하는 것을 일 더하기 x분의 일이라고 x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f보다는 g가 더 크다라는 것이 확실하게 드러난 상태야. x를 양수라고 정의해 놓으면 좀 더 명확하겠지요. 자, 이때 극한값을 따져보면은 얘가 일이 나올 수 있고 극한값 따지면 얘도 일이 나오게 돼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라서 영이 되니까. 그래서 얘가 등호도 성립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호가, 여기에 등호가 없다 하더라도 등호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clears throat> 자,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가 등호라는 것이 없이 크다 크다 하더라도 요 양쪽의 값이, 즉 이 녀석의 극한값과 이 녀석의 극한값이라고 하는 것이 똑같은 값을 가질 수 있으면서 가운데 거는 끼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알파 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 요게 샌드위치 정리 또는 압축 정리라고 해서 흔히 많이 사용하는 내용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프상으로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요게 G다, 이게 F다. 점점 하나의 값에 가까워지는 상태다라고 할게. 그럼 그 안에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것이 요 깔짝거린다라고 하죠. 막 깔짝거리더라도 요 사이 계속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는 목적지가 같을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됩니다. 샌드위치 정리 항상 잘 생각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음, 어, 여기 나와 있지요. 내가 말한 게 여기, 여기 등호가, 등호가 없다 하더라도 여기 등호가 생긴다. 양쪽 게 더 크다라는 것이 깔려 있다 하더라도 극한값이 같을 수 있으므로 그 극한값이 같다면 가운데 끼어 있는 녀석도 같은 극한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자, 마플 해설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보기 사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가지고 저건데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을 생각해보자. 에프엑스가 뭔지 우리는 몰라. 그쵸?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것과 y는, y는 x제곱이라는 거에 대해서 과연 교점이 있나 없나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본다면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은 영이다 해서 우리가 교점의 개수를 한번 찾아보는 방법을 생각해 보자. 그러면 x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다 할 수 있겠고 x 빼기 일 전체 제곱은 영이니까 x는 일이라는 중근을 가지게 되는 상태더라. 그럼 그래프 상황이 어떻게 되겠어요?
한 점에서 접해.
어, 한 점에서 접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Y는 이엑스 빼기 일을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y는 x제곱이라는 거를 그리면 이렇게 접하는 상태가 됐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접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차 함수라고 하는 이 빨간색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고 직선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상태가 돼야 되니까 뭐 이렇게 가다가 여기를 지나치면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극한값은 얘들이 가지는 극한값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쵸? 그래서 얘가 일로 가까이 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일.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얘도 일로 가까이 가면 일이니까 얘는 끼어 있어. 그래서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저렇게 생겼는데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을 생각해보자. 뭐 마찬가지예요. 양쪽에 있는 함수가 과연 어떻게 위치관계가 짜여져 있는지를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이라는 녀석과 이엑스 더하기 일이 같을 때의 상황을 판단해 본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으로서 x는 일이라는 중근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또 접하는 상태, 접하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에이치엑스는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뜻으로서 x는 일일 때 얘가 가지는 극한값, 얘가 가지는 극한값과 같은 극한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일만 대입해보면 양쪽이 삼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삼으로 가까이 갈 거다. 되겠죠? 자, 반드시 저거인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저 등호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꼭 생각해 주면 돼요. 마찬가지. 자, 극한의 성질.